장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오늘 이제 주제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오늘 제목을 어떻게 정했냐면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제목으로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참 신비롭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모습이 아주 그 성경의 말씀을 잘 성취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가는 그런 방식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건 여러분 너무 잘 알다시피 동정녀 탄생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처녀 몸에서 나셨다. 우리가 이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이 마태복음 1장의 족보를 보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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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남성 위주로 쭉 이야기하다가 요셉 때에 딱 머물러서는 법적으로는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입니다. 법적으로는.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가 결혼해서 난 게 아니라 동정녀 탄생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 탄생을 요셉이 예수를 낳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요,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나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전혀 모르고 왜 여기서 다 남성들이 나오다 갑자기 마리아가 나올까? 이게 뭐냐면요, 예수님의 탄생은 인간의 법적인 모습으로는 요셉을 통해 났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정녀 탄생으로 나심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사람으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다. 만약에 사람의 혈통으로 왔다면 그분이 여러분 석가모니보다 더 낫다고 얘기하기가 어렵죠. 어떤 다른 종교의 지도자보다 낫다고 얘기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동정녀 탄생하신, 여러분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예수님이 마리아와 요셉의 관계 속에서 나신 게 아닌 처녀 몸에서 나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의심들이 있으시겠지만은 성경은 이 부분을 명확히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이 땅에 동정녀 탄생으로 나신 분이시다.
우리가 지난주에 임마누엘 되신 주님을 나누면서 이 이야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요 완전하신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잠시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2장의 누가복음 2장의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참 신기하게도 목자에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지 못했지만은 동방 박사가 와서 예수님께 경배를 합니다. 오늘 목자들이 먼저 예수님을 발견하는 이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목자가, 여러분, 목자는 주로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 양을 치는 사람들이에요. 양을 치는 사람들이니까 저녁 늦게까지 잠을 못 자는, 요즘에 쿠팡 노동자들 이야기들이 많죠. 밤에 근무를 서느냐 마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밤에 왜 다니는지는 여러분 아시죠? 우리나라 도로는요 밤에 다녀야 돼요. 그래서 밤에 다니는 겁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생하는 거니까 더 임금을 줘야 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만은 밤에 일하는 게 맞아요. 낮에는 차가 엄청 막힙니다. 저도 엊그제 병원 갔다가 오는 길에 2시간 걸려서 왔어요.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넘더라고요. 네. 우리 영유아부는 막 대답을 하려고 막 그냥 커뮤니케이션이 막 돼요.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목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신 이 모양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바로 이 말을 이해하게 됩니다. 하늘에는 왜 영광이라고 얘기하셨을까? 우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모습이 천사들이 알려줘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의미를 안다면 천사들이 얘기해 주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천사들이 분명히 얘기해 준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뭐라고요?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다. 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예수님 이 땅에 오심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천사들이 이걸 먼저 알려준 거예요. 그죠? 오늘 이 성탄절 예배가 하나님께 얼마나 영광이 되는 예배인지 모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땅에는 왜 평화가 되느냐? 밤에 일하는 목자와 같은 어려운 일들을 하시는, 요즘에 한국 노동자들 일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참 요즘 노동자들 참 구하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밤에 일해이지만 먹고 사는 그러한 목자들에게도 평화의 소식이 전달되는 이 예수님의 기쁜 소식은 목자에게까지 전해질 평화의 소식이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이 귀한 성탄의 소식은 누구나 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모시는 모든 사람에게 평화의 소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잘난 사람, 부자에게만 평화의 소식이 아니라 가난하고 가진 것이 없는 자들에게도 오늘 예수님의 성탄의 소식은 평화의 소식이 되는 거예요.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되는 예수님의 이 탄생의 놀라운 의미를 오늘 기뻐하실 수 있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 동방 박사는 원어에 보면 마고이 이렇게 부릅니다. 마고이, 영어로는 Magi 이렇게 부르는데 이 마고이라는 사람들이 누구냐? 이 동방 박사라는 이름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동방 박사는 어디서 왔을까요? 숲에서 왔을까요? 야, 생각을 해보세요. 동방 박사는 동쪽에서 온 거예요. 동쪽이 어디냐? 바로 이스라엘의 동쪽은 저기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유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쪽 동쪽에서 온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이요, 다니엘 시대 때부터 있었던 천문학자 혹은 점성학자라고 알려졌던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성경의 이야기를 전해 들었던 사람들이고 분명히 성경의 예언을 따라 한 별이 유대에서 나올 걸 전해 들었던 사람들인 거죠. 이 동방 박사들이 몇 명인지는 몰라요. 우리가 뭐 동방 박사는 세 사람, 황금 유향 뭐냐 이렇게 이제 우리 연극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기억하는데 몇 명인지 몰라요. 하지만 동방에서 온 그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러 별을 따라온 저 이야기, 저 그림의 저 이야기처럼 여러분, 동방 박사들이 와서 경배한 예수님의 이야기는요, 여러분, 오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분 앞에 나와 경배해야 될 놀라운 기쁨의 소식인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저 동방에서 온 동방 박사들도 경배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 요즘에 바쁘고 힘들고 어렵다고 예수님 오신 일들 다 잊고 살지는 않는지, 여러분, 오늘 예수님 탄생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예수님의 오심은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가 되는 놀라운 소식이기에 동방 박사도 경배한 이 놀라운 소식을 우리도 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 경배하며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기뻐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너무 흥분된 상태잖아요. 근데 어른들은 좀 흥분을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시큰둥한 우리의 문화거든요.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는 우리 주님이 날 위해 오셨. 방금 찬양 부르면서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사랑이 오셨네.
그 주님이 날 위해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 때 이제 엊그제 케이크를 하나 사긴 샀습니다. 하도 분위기가 안 나길래. 케이크 먹으면 좀 분위기가 나나요? 여러분, 뭘 해야 우리가 분위기가 날까요? 사랑이 오셨네. 임마누엘 되신 주님이 오신 이 일이 여러분에게 기쁨과 감사의 일이 되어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되는 이 일에 동방박사처럼, 저 먼 동방에서 온 동방박사처럼 우리도 그분께 가서 경배합시다. 그분께 합당한 경배를 드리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우리 어린 친구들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 간단히 기도 없이 살아계신 주 생략하고 축도함으로 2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축도할 때 여러분, 오늘 예배가 또 2부 순서가 이렇게 간단히 간단히 넘어가지만 우리의 기쁨은 생략할 수 없는 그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돌아갈 때는 우리 가운데 여러분, 지난주에 나눠드렸던 이 크리스마스 성탄 카드 성경에 꽂혀 있지 않나요? 저처럼 몇 장씩 이렇게 꽂혀 있지 않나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가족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그분에게 전해줄 기쁨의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 이제 핫팩도 많이 준비했는데 청년이 묻더라고요. 한 분이. 목사님, 전도용 핫팩 있어요? 예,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꼭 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역사하심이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가 되는 놀라우신 우리 주님의 오심, 사랑이 오셨네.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증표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로 소원하는 사랑하는 귀한 백성들의 가정과 생애와 하시는 일들과 모든 사업 위에, 또한 땅끝에서 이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